한일 간의 무역 갈등으로 인해 시작된 불매운동이 도쿄올림픽 보이콧으로 향하자 일본이 이에 대한 대응으로 행동하자는 조치가 있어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후쿠시마 방사능 문제로 선수들의 건강을 걱정하여 도쿄올림픽 보이콧을 해야 한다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도쿄올림픽 보이콧 움직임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지만 일본은 이러한 움직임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모습입니다. 삼십일 일 일본 언론 성간후지는 혐한서적 다수를 출간한 가즈오의 말을 인용하여 바보짓하는 한국이 도쿄올림픽 보이콧을 하는 버릇없는 행동을 잡으려면 오지 않는 것이 좋다고 언급하며 일본은 역사인식에서도 아둥바둥 아첨하지 않고 담담하게 대하면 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신문은 한국에서 도쿄올림픽을 보이콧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일본이 곤란할 거니까 한국이 억지를 부려도 통할 거라 착각하고 있는 것 같다 전하고 있습니다. 일본에도 무사한 일로 보이콧을 두려워하는 인사도 있고 반대로 아베 총리의 약점이 찔릴 것이라 기대하는 어리석은 사람도 있지만 딱히 상관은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일본은 평창 겨울올림픽에도 불쾌한 일이 많았는데 동참했다고 전하면서 한국이 우호적으로 참여해주면 좋겠지만 반일 퍼포먼스를 하거나 욱일기로 응원하지 말라고 트집 잡는 사람들이 나올 정도라면 그냥 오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 합니다. 한국은 심판이 이상한 판정이라도 하면 억울하다며 경기장에 드러누워 경기 진행을 방해하고 이상한 플랜카드 등을 꺼내 신뢰를 범하는 등 유감스러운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할지 잘 생각해두고 올림픽을 준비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어 신문은 스포츠 교류도 그렇지만 문화 교류도 외교관계가 나쁠 때만큼은 뜻깊게 생각해야 한다며 담담하게 대해야 하고 한국에 아첨할 필요도 없다고 전하면서 특히 역사인식에서는 아양을 떨면 절대 안 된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에 대한 비하 발언들도 거침없이 쏟아냈는데요. 한국 사정에 정통한 카츠미 기자는 한국은 올림픽에 대한 관심도가 높고 금메달을 획득한 선수는 병역 면제가 되며 평생 먹고 살 수 있다고 전하면서 한국 선수들이 출전하고 싶어 견딜 수 없어 하고 있기 때문에 도쿄올림픽 보이콧은 있을 수 없다고 비하했습니다. 이어 카츠미 기자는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도쿄올림픽 보이콧에 대해서 일본 정부의 수출 통제 강화에 한국 정부가 대책이 잡히지 않아 국민적인 초조함의 표현이 나타나고 있는 것 뿐이라고 분석했는데요. 지금까지 일본은 피해가 직접 발생하기 전까진 비하 발언을 거침없이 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일본 여행 보이콧 영향과 반도체 핵심 소재들의 국산화가 실제로 이뤄지자 당황하는 기색과 피해가 심각하다는 보도들이 나오는 것처럼 도쿄올림픽도 피해가 나오기 전까진 이러한 발언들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